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에요. 오늘 금요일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상, 첫 번째 명상 오늘 집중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우리 하체 근력 운동, 다리 튼튼하게 해주는 하체 근력 운동. 우리 월요일 날에는 상체 근력 했죠. 우리 하체 근력 운동 한번 할 거고요. 세 번째는 우리 줄넘기 손동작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동작 줄넘기 뛰는 거 아니고요. 손만 동작 줄넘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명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제 자리에 앉고 명상 준비 자세 해주시면 됩니다. 노래가 나오면 눈을 세게 감지 마시고 살포시 감아서 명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눈을 떠주시고요. 자, 그대로 일어서 태권. 자, 여러분들 정신이 맑아진 것 같나요, 여러분? 서버님도 눈을 딱 떴는데 세상이 조금 달라 보이는 것 같네요. 한 번씩 이렇게 명상을 집중 있게 한번 해주시는 것도 아주 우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운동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뭐 한다 했죠? 그렇죠. 우리 하체 근력 운동 한다 했죠? 자, 오늘의 하체 근력 두 번째 운동은 무엇을 할 거냐면, 자, 스쿼트를 할 거예요. 스쿼트, 그 다음 점프 스쿼트를 할 거예요. 변형, 스쿼트 변형을 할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운동은 런지. 런지라는 걸 할 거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변형 런지인데요. 점프하면서 런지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스쿼트를 먼저 알려드리면 다리를 적당히 벌려주시고요. 자, 다리를 적당히 벌려주시고, 자, 앉으면 됩니다. 앉으면 되는데 허리를 구부리거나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오면서 앉으면 틀린 거예요. 허리를 펴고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무릎이 내 발가락을 안 벗어날 때까지만 나가시면 됩니다. 자, 오케이. 그렇게 하는 거 맞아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팔짱 끼시고, 자, 갑니다. 허리 쭉 펴시고, 몇 개를 할 거냐면요, 10개를 할 거예요. 천천히 할 겁니다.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빨리 안 할 거예요. 내려갈 때도 천천히, 올라올 때도 천천히. 자, 갈게요. 갑니다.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자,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두 번째, 점프해서 우리 스쿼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사부님 설명을 잘 들어주세요. 이거는 아까 전처럼 많이는 안 내려가도 돼요. 어차피 점프를 하는 거기 때문에 높게 점프 안 하셔도 되고요. 살짝만 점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잘 보세요. 자, 첫 번째 내려갑니다. 천천히 내려갔다가 많이 안 내려가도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점프해서 다시 이 상태로 만드는 거예요. 점프했다가 다시 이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셋 하게 되면 일어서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하나 내려갔다가 둘 점프 셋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5개만. 요거는 힘드니까 5개만 할게요. 자, 갑니다. 호흡 한번 하시고, 호흡 한번 하시고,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다섯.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2품, 3품 친구들은, 그리고 시범단 친구들은 이거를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한 세트 더 하면 돼요. 자, 우리는 다음 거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뭐 한다고 했죠, 사부님이? 그렇죠. 런지 한다고 했습니다. 런지, 허리손. 자, 어떻게 하냐면요. 앞으로 나가면서 앞굽이를 만들어주는데, 자, 앞굽이를 만들어줄 때 뒷발이, 우리는 원래 앞굽이는 뒷발이 쭉 펴야 되죠. 근데 이거는 뒷발이 땅에 대일랑말랑 할 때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오시는 겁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대일랑말랑 돌아오시는 겁니다. 자, 이게 런지. 자, 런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몇 개 할 거냐면 이것도 마찬가지 10개. 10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에 한 개씩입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허리손. 자, 갑니다. 천천히 할 거예요. 갑니다. 하나,
하나,
둘,
둘,
천천히, 셋, 셋. 무릎이 땅에 대이면 안 돼요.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앞으로 몸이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여덟,
여덟,
아홉. 앞으로 몸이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몸은 뒤에 그대로.
아홉,
열.
열.
오케이. 자, 잘했습니다. 자, 몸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사부님 계속 이야기했죠. 오케이. 자, 다음 점프 런지 마지막 우리 점프 런지. 점프 런지는 6개. 6개만 한번 해볼게요. 자, 점프 런지는 어떻게 하냐면 런지 상태에서 그대로 점프를 하면서 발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근데 바꿔주는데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런지 상태면 어떻게? 자, 무릎을 구부린 상태. 바꿨을 때도 무릎이 구부린 상태 그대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발 나가면서 자, 런지 상태 갑니다. 하나 하면 발 바꾸면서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자, 여기까지. 허벅지 아픈 친구들, 그리고 여기 무릎 옆에 아픈 친구들, 여기 친구들은 잘한 거예요. 정확하게 하신 겁니다. 자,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이 런지도 우리 유품자들 2품, 3품, 시범단 친구들은 한 세트를 더 해주시면 됩니다. 한 세트를. 우리 유급자랑 똑같이 하면 유급자랑 1품처럼 똑같이 이렇게 작게 하면 근력 운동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 세트만 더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두 번째 운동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세 번째 운동. 자, 세 번째 운동은 뭐냐면, 세 번째 운동은 줄넘기를 할 거예요. 줄넘기. 줄넘기 우리 집에서는 뛰지는 못하니까 오늘은 뭐만 연습하냐면 손기술만 연습할 거예요. 뭐라고요? 그렇죠. 손기술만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넘기 한번 여러분들 집에 있는 거 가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체육관 여기 동영상 찍는 데는 공간이 협소해서 사부님이 혼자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자, 첫 번째는 우리 팔자 돌리기를 할 거예요. 팔자 돌리기. 팔자 돌리기는 이 손을 붙이고, 붙인 상태에서 이쪽으로 돌리고 이쪽으로 돌리고 한 번씩 돌려주시면 돼요. 그냥 붙인 상태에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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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연습 시작! 사부님은 계속 하고 있을게요. 자, 이쪽, 이쪽. 사부님 그냥 이렇게 같이 잡으면 안 돼요. 따로 잡으셔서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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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 잘하네. 좋습니다. 자, 30개. 30개 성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자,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안 되는 친구들도 연습을 하시면 돼요. 포기하지 마시고 연습하는 친구가 사부님이 제일 잘하는 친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팔자 돌리기 변형이에요. 변형. 자, 변형은 몇 번씩 돌리는 거예요? 그렇죠. 한 곳에 두 번씩 돌리는 겁니다. 자, 한 곳에 이렇게 똑같습니다. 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씩 돌려주시면 되고, 좀 잘 된다 하는 친구들은 손을 좀 떨어뜨려서 위에 밑에, 위에 밑에, 위에 밑에 이렇게 부드럽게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연습 조금 더 하시고 더 하셔도 돼요. 연습 잘 안 되는 친구, 잘 되는 친구들도 연습 조금 더 많이 해주시면 실력이 더 많이 늘겠죠. 연습해 주세요. 자, 다음 3단계. 3단계. 3단계는 우리 이 팔자 돌리기에서 발을 내볼 거예요. 발. 발을 내볼 거예요. 팔자 변형에서. 자, 팔자 변형에서 팔자 변형을 하고 있다가 발을 내줘. 하나, 둘, 하나, 둘. 발이 와요. 발이 갔다가 와, 갔다가 와, 갔다가 와, 갔다가 와, 갔다가 오세요. 갔다가 오세요. 이렇게 팔자 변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팔자 변형도 10개 성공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개 볼까요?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20. 오케이, 잘했습니다. 20개.
꼭 성공 안 해도 된다 했어요. 하루 만에 절대 연습이 줄넘기는 성공을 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사부님이 오늘은 시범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루 만에 성공하는 거는 없으니까 차근차근 매일매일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다음 거는 랩 1이라고 합니다. 랩 1. 1이 뭐예요? 그렇죠. 하나, 한 개만 감는 거예요. 한 번만 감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한 번만 치고 한 번 감으세요. 한 번만 감아요. 팔에 감겼죠, 사부님. 여기 팔에 보시면 팔에 감겼죠. 감고 감은 상태에서 반대로 가요. 반대로. 반대로. 감은 상태, 이 상태 그대로 반대로 와서 풀어요. 풀어서 그리고 한 번 더 치고 또 반대손 감으면 돼요. 이쪽 손. 그리고 다시 와서 풀면 하나. 끝이에요. 쉽죠? 쉬워요, 쉬워요. 잘 되는 친구도 있을 거고 유치원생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유치원생들은 빨리 하지 마세요. 천천히. 자, 사번이 따라 한 번 더. 자, 이쪽으로 줄넘기를 보내고 손에 감으세요. 감고 그 다음 쭉 따라와요. 자, 이 상태에서 반대로 풀어요. 오케이, 풀었죠. 그 다음 한 번 더 쳐요. 바닥 치고 그 다음 손에 감아요. 천천히 와요. 그 다음 풀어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좀 잘 되는 친구들은 자, 치고 감고 풀고 치고 감고 풀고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치고 감고 풀고 치고 감고 풀고 하나. 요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시작. 치고 감고 풀고 치고 감고 풀고 치고 감고 풀고 치고 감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렇게까지 연습을 했습니다. 자, 줄넘기는 뭐라고요? 그렇죠. 끈기입니다. 끈기. 우리 운동은, 태권도는 끈기예요. 얼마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매일매일 연습하는지 그거에 따라 실력이 는다고 했어요. 나 지금 안 돼요, 사부님.
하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처음 하는 누가 잘하겠어요. 맞죠? 지금부터 천천히 사부님 동영상 보면서 천천히 연습해서 차근차근 올라갑시다. 알겠죠? 자, 오늘의 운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